이야, 좋다. 이건 좀 다릅니다. 제가 웬만하면 등갈비찜은 집에서 안 하거든요. 손도 너무 많이 가고 실패 확률이 높아서. 근데 오늘은 말할 수 있어요. 아, 이건 묵은지 등갈비찜의 기준이다. 손색이 없다. 김치만 먹어도. 음, 집에서 먹는 맛 아니야. 이거는. 자, 오늘은 황남 두꺼비에서 베스트 일 등으로 팔고 있는 묵은지 등갈비찜을 가져왔는데요. 황남 두꺼비에서 팔고 있는 이 묵은지 등갈비찜의 노하우를 이 한 팩에 다 담아놨다고 보시면 돼요. 기존에 올라온 리뷰를 좀 정리해보면 경주 여행 때 드셔보셨다가 집에서도 드시고 싶어서 구매하신 경우가 있고요. 멀리 있는 맛집이다 보니 직접 갈 수는 없고 해서 궁금하셔서 시킨 분도 계시고, 혼밥 혼술도 good이다 뭐 등등 올라와 있네요. 뭐 구성이랄 건 없습니다. 그냥 이 원팩에 다 담아놨고요. 편리하게 냉동실에 재워놨다가 하나씩 빼서 해동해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 저는 해동을 다 해놨거든요. 그리고 부자재도 요렇게 좀 준비를 해놨어요. 저는 굳이 부자재가 없다고 하면 그냥 이 팩으로만도 다 정리가 되니까요. 지금 하는 모습 그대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먹기 좋게 지금 해동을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. 음, 냄새부터 볼게요. 음, 달큰하게 되게 감칠맛 있는 그 소스 육수 향이 그렇게 올라오거든요. 음, 안에 면밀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육수 먼저 쭉. 육수에 뭐 고춧가루하고 여러 가지 그 양념들이 되게 푸짐하게 보입니다. 짠. 요게 요 한 팩 양이에요. 지금 이 인분 전골이거든요. 한 팩에 있는 묵은지가 요렇게 덩어리로 요렇게 짠 있습니다. 우와, 어, 어, <laughs> 다 튀었어요. 어, 묵은지 이만큼 들어있고 고기는 한 다섯 개 정도 들어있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두 개를 까서 푸짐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짜잔, 묵은지. 와우, 월척을 건졌습니다. 묵은지에 고기 쭉 다 따를게요. 두 팩에 묵은지만 이 정도. 와우. 묵은지에 이 정도의 고기가 한 열 개, 아, 열 개 정도, 요런 고기가 한 열 개 정도 들어가 있으니까 양이 절대 작지 않아요. 사 인 가족에서 드시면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. 무, 그 다음에 버섯. 카라게 오늘 먹고 싶으니까 파. 벌써 부자재만 조금 요렇게 세팅이 돼도 이제 만들어서 먹는 음식 부럽지 않게 그런 비주얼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끓여서 오래 먹도록 할게요. 이야, 김치, 우와우. 자, 김치 죽이죠. 한번 하나 먹어볼게요. 국물 싹 적셔서.
음, 딱 먹자마자 알죠? 아, 이거는 좀 오래 묵혔구나. 깊고 고소한 맛이 있고 좀 국물에 좀 녹아 있어요. 어, 묵은지가 이제 국물을 잡아주니까. 음, 맛있어요. 아, 김치만 먹어도 뭐 손색이 없다. 김치만 먹어도. 등갈비 특유의 어, 뭐 느끼함은 아예 없어요. 진짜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. 시원하고 담백하다. 아, 등갈비를 요번에 이제 한번 볼게요. 살이 잘 떨어지나 한번 볼게요. 우와, 보셨죠? 퍽퍽한 살인지 아닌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씹히는 거 보이시죠? 탱글탱글하고 기름기랑 약간 밸런스가 딱 맞아요. 고기 퀄리티 되게 좋습니다. 잡내 없이. 김치랑 싸서. 아, 이 육수가 맛있으니까 이 배어 나오는 이런 부자재들도 되게 감칠맛 나고 되게 맛있네요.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이 육수가 끓여지고 있거든요. 처음에 먹었을 때는 되게 시원 담백했으면 가면 갈수록 뭔가 점점점 자꾸 좀 깊어지는, 어, 깊어지는 시원함이 좀 있네요. 또. 와, 이건 진짜 좀 소주 각입니다. 어, 술각으로 좀 미쳤고. 자, 이건 진짜 소주 좀 각이다. 아, 국물 하나 떠먹고. 혼자 계신 분, 그냥 냉동실에 그냥 쟁여놨다가 생각날 때 그냥 꺼내서 바로 이렇게 드시면은 그냥 바로 그냥 소주 안주 될 수 있거든요. 너무 편할 것 같아요. 전 오늘 저만의 비법으로 밥을 좀 볶아 보겠습니다. 그냥 감칠맛이 극락가거든요. 밥을 넣고 뭐 이런 거 비기도 아니죠. 어, 이런 거는 비기도 아닙니다. 음. 저만의 비기 이겁니다. 한번 둘러서 볶아 보겠습니다. 아마 지금 영상에서는 안 보이실 거예요. 원래 맛있는 볶음밥인데 요놈이 하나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옵션이 하나 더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뭐 그런 느낌? 그거는 밑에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 놓겠습니다. 손쉽게 그냥. 음. 자, 묵은지 등갈비 오늘 먹어봤는데요. 묵은지 등갈비집 처음으로 드실 거면 그냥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. 어, 등갈비 사서 등갈비 손질하고 물 빼고 끓이고 시간적 효용 가치를 어, 여기에 다 담아냈으니까 구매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끼 제대로 먹었다는 느낌을 받고 싶은 분들 어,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래 고정 댓글에 구독자 전용 페이지 달아놓았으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 지금 특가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확인해 보시고, 저는 오늘 또 뭐 먹을지 정하기 위해 이만 물러갑니다. 안녕. 자, 밑에 노릿노릿하게 익었죠?
종류가 다 다르잖아.
원래는
아니 여기에 이제 이게 여기가 품질 좋은
뭐 특별 뭐 염지 방법이라고 염지도 있고 그냥
두꺼비, 황남 두꺼비, 두꺼비만의 염지 방법으로 방법으로 잡내 없이 잡내 없이.
원래 옛날에 우리 생각.